자, 제가 오늘 저희 모바리 분들한테 세트롤 100% 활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유림아, 준비됐지?
네.
나 유림아, 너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잖아.
네. 아, 그니까요. 제가 시험에 합격을 했죠.
지금 뭐 됐지?
일단 저 어시에서 이제 주니어가 됐습니다.
뭐 됐지 지금? 주니어? 그 다음이 뭐니?
인턴.
인턴, 그 다음에 인턴 스타일리스트. 요 전에 네가 떨어지고 울었다는 얘기가 있었어.
네. 제가 3번이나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전에 내가 요번에 시험 보고 내가 물어보니까 네가 뭐라 그랬냐? 너 시험 잘 봤냐?
네.
그러니까.
아, 저 미련이 없습니다. 이렇게.
잘 봤어 이번에.
네.
그치?
네.
고생 많이 했다 진짜. 막 출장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laughs>
이제 빨리 다음번에 또 한 번에 빨리 붙을 수 있게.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 내주제에서 보여드릴 컨텐츠는 여름철도 그렇고 요새 MZ들 정말 많이 하는 게 이제 이렇게 세트롤, 그치?
네.
이렇게 세트롤이 있는데 다들 요거를 너무 잘들 사용을 하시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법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을 조금 가르쳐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유림이랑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헤어를 우선 고르는 방법부터 가르쳐 드리게 되면은 우선 앞머리 할 때는 지름 자체가 좀 큰 게 나는 우선 첫 번째, 지름이 너무 작거나 그러게 되면은 하고 났을 때 볼륨이 너무 많이 살아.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할 때 앞머리는 지름을 좀 큰 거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속안에가 보면은 요새는 알루미늄으로 된 게 좀 많이 있잖아. 알루미늄으로 된 게 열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것보다는 더 많이 추천. 그래서 약간 길면서 지름이 좀 있는 거. 앞머리를 말 때 너무 올려서 말면은 뿌리 자체가 꺾여가지고 안 돼요. 그래갖고 이 롤 자체가 이마에 살짝 한 3분의 2 정도 닿는 정도? 그지? 그래야지 뿌리 볼륨도 어느 정도 적당히 살면서 하고 났을 때 이제 볼륨이 너무 많이 살지 않기 때문에 3분의 2 정도를 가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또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머리가 좀 얇거나 유지를 오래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하기 전에 앞머리 픽서라든가 아니면 스프레이 약한 거를 이렇게 살짝 뿌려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하게 되면은 머리가 좀 유지력이 좀 오래 간다 그래야 되나? 특히 앞머리가 좀 많이 죽으시는 분들은 훨씬 더 괜찮으세요. 날이 습한 날도 그렇고 이렇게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서 말아주시면 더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제 또 앞머리가 짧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사이드 뱅 있으신 분들 있잖아.
네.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니? 풀 때
이제 풀기 전에 열을 주시잖아요.
드라이로 열을 살짝 주는 게 좋아.
네. 주고 이렇게 내려서 빼지 말고 이렇게 뒤로 넘기면서 하면은
뒤로. 맞아. 그러면 뿌리 볼륨 자체가 지금처럼 더 많이 살지.
네.
그지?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나는 너 딱 보고서 생각난 게 뭐냐면 구렛나루.
그랬나.
구렛나루가 자체가 요새는 사이드 뱅이나 아니면 여름철에 또 머리를 많이 묶잖아.
네.
묶었을 때 이렇게 구렛나루 쪽 자체가 파마를 안 하게 되면은 머리 자체가 그냥 이렇게 쭉쭉 뻗치거든.
네.
이런 머리 할 때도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이런 머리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머리는 약간 좀 짧은 거, 그치?
네. 짧게.
긴 거 말고 이렇게 좀 짧은 거, 지름 자체도 작고 길이 자체도 짧은 거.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가르쳐 드릴게요. 제일 많이 하는 게 이렇게 말지 않나? 그치?
네.
이렇게 많이 마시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머리 자체가 옆에가 약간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살짝 수염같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요거 말 때는 어떻게 마시느냐, 앞쪽으로 당겨 가지고 사선으로 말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열을, 그리고 열 줄 때도 항상 뜨거운, 그러니까 센 바람이 아니라 약한 바람 해서 이렇게 말고 시간 딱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럼 양쪽 차이가 조금 나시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 구르프 보면 이거 작은 거. 넌 요거 어느 때 많이 쓰니?
네. 저는 뿌리 할 때.
그지? 요거는 요 짧은 거는 뿌리 쪽에 많이 쓰는데, 특히 머리 뿌리 볼륨이 많이 죽으시는 분들은 요걸로 살짝 이렇게 딱 뿌리를 들고 이렇게 숙인 다음에 딱 눌러주시면 딱 되죠.
네.
이렇게 두 개 정도 이렇게. 그지? 그리고 뿌리를 살리고 나는 이렇게 끝에 또 좀 어느 정도 컬을 넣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고 나서 요 끝에다가 다시 이렇게 말아주시게 되면은 되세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같이 사용하시게 되면은 드라이한 것처럼 이렇게 시간 없을 때 아침에 머리하고 메이크업 하시거나 아니면은 시간이 뭐 좀 뭐 다른 거 할 때 시간이 되실 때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뿌리 볼륨도 살고 끝에도 같이 컬도 넣을 수 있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일 괜찮습니다. 저희 모바리 분들한테 오늘 헤어 세트롤 활용법을 가르쳐 드렸는데 어때? 괜찮았었어?
네, 저도 지금 꿀팁을 좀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괜찮았어?
네.
자, 그러면은 저희 모바리 분들 언제든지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 또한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오늘 내주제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